보시고, 아, 방송을 지금 켰거든요?
네.
너무 늦을까봐.
아, 예.
네. 식사를 <laughs> 좀 헤비하게 드셨던데.
네. 아, 그래도 막 그렇게 많이 더 늘리진 않았어요.
저희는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돈 들어오면은 드시면 맞습니다.
네.
하지만 숨기지는 마라. 칼로리를 정확하게 알아야 운동을 얼마큼 해야 되고 그게 어느 정도 계산이 되거든요.
네. 네.
드신 게 있다 보니까 맨몸 운동을 조금 더 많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하나, 무릎 올려야 돼요. 둘, 그렇지. 무릎 가야 돼요. 셋, 그렇지. 넷, 그렇죠. 다섯, 올려야 돼요. 여섯, 하나, 하나, 하나. 어우, 가뿐하다. 그렇죠. 오케이, 둘, 그렇죠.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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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나게 그냥 땅 울리게. 땅, 아야, 두 개만 더. 하나. 마지막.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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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까 제가 살짝 도와드릴 거거든요. 도와드린다. 오오오. 무너진다. 부러진 것 같은데 잠깐. 체급을 보시기다. 와. 자, 체급을 보시기다.
I am retire.
마지막 한 번, 마지막. 아니, 마지막 한 번만 왔다 하시죠.
배워야죠, 운동.
자, 요거를 제가 볼 때는 이걸 완전, 네, 낮게. 자, 요거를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안 되나요?
아, 이거 큰일 났어요. 안다, 안다. 그냥 할게요. 자, 크로스에서 엉덩이만 그냥 한번 올려보세요.
네.
엉덩이 위로 둘, 셋, 엉덩이 위로, 셋, 오케이, 좋아. 자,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저희 센터는 필요하신 분들한테만 도와드리지 권장하신 회원님들이 하실 때 굳이 이렇게까지는 저희는 안 해드리니까 그거 꼭 참고로 해주세요. 많이 굽어있기 때문에 살짝 잡고 살짝 힘 빼주고 다리 살짝 후, 그렇죠. 후, 후, 오케이.
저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잠깐, 아니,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굳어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살짝, 살짝. 살짝 후, 후. 딱 당겨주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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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짝, 살짝. 후. 한 번 더. 후, 그렇지. 살짝. 네. 아, 우리 카메라맨. 아, 우리 카메라맨 진짜 수고하셨어요. 아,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갈 거야.
도망갑니다. 도망가. 밥 먹으러 도망가, 도망가 지금.
반갑습니다. 이런 말 하면은 또 지랄하네 할 수도 있겠지만 먹는 양을 좀 줄이려고. 서브웨이 먹는 것도 기특하지 않나요? 소스 안 하고 소금 후추만 쳤어요.
혼나고 나서 정신 차렸어요.
정호님 이 패턴 저 5년 전에도 본 거 같아요.
알겠습니다. 줄이려고 해도 지랄이네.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줄이는 모습을 보여줘도 또 지랄한다고 하고. 미워.
님은 이렇게 먹으면 결국 후회하고 나중에 더 거하게 먹기 때문에 그냥 맛있는 거 적당한 양으로 한 번만 먹는 게 낫습니다.
아이스티 하나에 뚱카롱 하나만 먹어도 될까요? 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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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예. 서브웨이 30cm는 다이어트예요.
화이자에서 마운자로 33억 버전 임상시험 들어갔대요.
의지만 있으면은 그런 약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먹었는데 간에 기별도 안 오냐. 큰일 났네. 먹었는데 왜 배가 더 고파? 버그인가? 신라면 건면 하나만 딱 끓여 먹을까? 미션 정말 감사한데 먹는 양 줄이고 100kg에 좀 근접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마 이게 의지랄까?
배달 말고 포장시켜오면 걷기 운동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미션은 제가 성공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핸드폰 충전만 끝나면은 바로 나갈게요. 예. 어? 자, 어릴 때 시소의 왕. 내가 앉은 쪽 시소 움직이지 않음. 으차. 그네 데이트. 나랑 그네 탈래? 주변에서 사람들이 보면 뭐하는 미친놈인가 하겠다. 야방 재밌었고요. 이제 집에 갈까? 벌써 힘드네.
모바일은 보정 설정 안해서 그런가 마가레트가 더 심해 보여요.
고맙습니다.
정호야 고생이 많다.
어?
끝나고 2,000원 줄 테니까 이걸로 붕어빵 사 먹거라.
만약에 길 가다가 오뎅이나 붕어빵 파는 데 있으면은 사서 먹어야겠다.
호야 살 빼려고 걷는 거 아님 왜 자꾸 먹는 거만 생각함?
<sighs> 낚시. 어? 공차다. 공차에서 아이스티? 마카롱이랑 아이스티 구매 미션이 걸려서 사야 되는데. 그 메가커피 앞에 키오스크 사용하시는 아주머니가 좀 키오스크가 익숙치 않으신가 봐. 뒤에서 다 대기하고 있는데 좀 오래 걸리시네. 기다리지 뭐. 키오스크 이 시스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문은 사람이 받아야지 기계 받으면 그 맛이 없지. 키오스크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살만 조금 빠지면은 사실 뭐 여자 꼴상 좀 그런 느낌이랄까?
아이씨, 쪽팔려서 좀 뒤에 있어야겠다. 여자 꼬일상이라고 했는데 아주머니가 날 한번 쓱 보시더니 <clears throat> 아우, 쪽팔려.
정우님 덕분에 용기를 얻습니다.
여기 멀리 있어야지.
야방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그냥 보는 게 재밌음.
얼굴이 잘생겨서 그래. 원래 얼굴 잘생긴 사람 보고만 있어도 재밌잖아. 그런 느낌인 거지. 이거 아이스티 뭐 두 개 사면 되겠지? 복숭아 아이스티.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메가초코 마카롱. 오. 두 개 합하면 충분히 1리터 되겠는데? 똥카롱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커요, 사이즈가. 얘도 커요. 어? 잠깐. 마카롱 사이즈가 좀 부족하다고 했으니까 그럼 좋은 방법이 있지. 맛있다. 괜찮아. 비싸서 못 먹겠다. 한 이거 1,000원이었으면 한 10개 먹는 건데. 이거 오늘 저녁 아이스티로 때워야 되겠다. 어? 오뎅 먹지 말걸. 미션 거신 분 계신가요? 마카롱 대신에 저거 먹으면 안 될까요? 마카롱 엄마 주고. 걷는 속도 속 터진다고? 왜? 내가 정상이지 다른 사람들이 빨리 걷는 거임. 잠깐만. 그냥 저 찐빵을 저녁으로 먹을까?
정우야, 이 추운 날씨에 어머니 만두 사다 드리면 좋아하지 않으실까?
저녁 메뉴도 뭐 배달 같은 거 시키지 말고 찐빵 사와서 저거 저녁으로 먹을까? 나도 모르게 나의 다리가 움직이고 있는데? 집 밖은 이래서 위험해. 수많은 유혹들이 날 기다리고 있다니까. 혼자 먹으면 찐빵만 시켰을 텐데 집에 아빠 있으니까 아빠 반 나눠주고 내가 이제 반 먹고. 이정호 정면샷. 만두 5개, 찐빵 3개니까 찐빵 2개, 만두 3개는 내가 먹고 엄마도 먹어야 되니까 찐빵은 2개 드려야 되겠다. 오늘 샤워하냐고? 아이, 뭐 이거 걸었다고 샤워를 해. 어? 방송 키기 전에 샤워했는데. 고기 새우 만두. 오, 고세만 고기 새우 만두. 야, 혼자 먹어야겠다. 아빠는 찐빵 좀 주고 만두는 내 거. 근데 생각해보면은 만두는 아빠 안 줘도 돼. 왜냐면은 이제 만두 사가면은 집에도 만두 있는데 왜 사오냐고 혼나는데 찐빵은 집에 없잖아? 그럼 찐빵만 나눠줘도 괜찮아. 그럼 안 혼날 수 있어. 찐빵은 집에 없거든. 집에 가서 킬게. 집에 가서. 아빠한테 찐빵이랑 만두 절반 주고 왔어. 오뎅은 간식이잖아. 뭐 그것까지 사진 올려야 돼?
너 그거 먹고 대한잼 내가 장담함.
고세만.
아, 진짜 맛있다. 아빠한테 만두 절반 뺏겨가지고 만두 벌써 다 먹었네. 오늘 밤 12시까지, 오늘이 끝날 때까지 더 안 먹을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타놓은 아이스티만 마시고 오늘 뭐 더 안 먹을 거예요.
밤 12시에 리셋되면 뭐 드시나요?
안 먹어. 먹고 싶어서 먹었나? 길거리에서 날 유혹하니까 내가 속은 거지. <clears throat> 이건 이따가 채 싸면서 먹어야겠다. 자, 골라봐. 전략적 팀전투 보기 vs 피파 보기 vs 벽 보기. 왜 17분인데 만두가 없나요? 네가 늦은 거지. 방송에 들어오는 속도가 빠를까? 내가 만두를 먹는 속도가 빠를까? 아야, 나 먹는 양 줄여야 돼. 진짜 오늘만 딱 나 좀 참고 그냥 좀 버텨볼게. 아, 건면 350칼로리인데 딱 하나만 먹는 건 괜찮지 않을까? 아, 계란 추가. 오케이, 일단 이번 판 끝나고 건면에 계란 추가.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두 개 안 돼. 두 개, 두 개 안 돼. 두 개 안 돼. 두 개 안 돼. 하나만 하고 그냥 밥 조금만 내가 들고 올게. 두 개는 진짜 안 돼. 아, 국물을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면 진짜 예술로 끓였다. 예술로 끓였어. 두 개, 두 개. 아, 오늘도 찾아온 ASMR.
그렇게 운동하고 걷고 하면 뭐 하냐? 쩍.
알타리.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대체 시발 다이어트 한다고 왜 말하는 거임?
건면.
건면이든 뭐든 님처럼 먹으면 뒤룩뒤룩 쪄요.
건면이 그냥 신라면보다 국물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다음에는 하나 끓인 다음에 밥을 말아 먹어야겠다. 이게 확실히 밥을 안 말아 먹으니까 조금은 허전한 그 뭔가 좀 그게 있긴 하네. 설거지 필요 없음.
Honey, oh honey, 많이 보고 싶어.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 Honey, oh honey, 슬픔 속을 떠나.